신랑님께서 신부님을 만나기 위해서 정말 부단히 노력하셨다고 합니다. 군대 말년병장 시절에 페이스북에 올라온 신부의 사진을 보고 소개를 시켜달라고 하셨다고 하는데요. 그 당시 신부님께서는 군인인 신랑의 모습이 너무 못생겨 보여서 거절을 하셨다고 합니다. 신랑은 포기하지 않고 신랑의 초등학교 친구를 통해 다른 사람인 척 한 번 더 소개를 요청하셨는데요. 눈치 빠른 신부가 다시 한번 거절하셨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엔 우리 신랑님의 대학교 친구를 통해서 아주 심혈을 기울여 찍으신 다른 사진을 보내주면서 우리 두 사람의 만남이 성사가 되셨다고 합니다. 사실 신부님께서는 신랑님을 실제로 처음 만났을 때 구릿빛 피부에 섹시함까지 겸비한 신랑을 보고 이 사람은 완벽한 나의 이상형이다라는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.